아하, 능이가 다는 아니야.
아이, 총각, 능이 땄나?
어? 왜? 어?
아이, 뭐 이렇게 안 와. 기다리다가 못 받아서 죽겠네.
맛있는 버섯들이 얼마나 많은데 왜 능이 능이 하는지.
응?
여러분, 그러시면 안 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복댕아, 엄마 어디 갔어? 어? 엄마 어디 갔어? 산에 갔어? 아유, 같이 가자니까 금세 가버렸어? 어? 누구랑 갔어? 돌집행님하고 갔어? 복댕아, 왜 너는 안 갔어? 남아있는 능이 찾아야 된다고? 응? 복댕이가 밟으면 안 된다고? 그래, 그럼 집에 있어, 복댕아. <laughs> 엄마 찾아올게. 깡녀야! 저 산 어디에 있냐, 깡녀야! 깡녀야! 자, 오늘은요, 저 깡남이, 그리고 깡녀, 그리고 돌집행님. 아, 하지만 지금은 저 혼자입니다. 왜냐? 깡녀와 돌집행님은 먼저 출발을 했습니다. 저는 일이 좀 있어가지고 일을 좀 마무리하고, 저는 아침에 출발했고, 그들은 꼭두새벽, 꼭두 아침부터 저를 버리고 갔습니다. 그 남아있는 남겨놓은 500원짜리 능이가 잘 자랐는지 확인한다고 먼저 가버렸습니다. 자, 여러분, 밀버섯입니다. 아, 이 밀버섯은 외대 덮버섯, 정명은 외대 덮버섯이고요. 이 밀버섯은 이 능이가 자라기 좋은 환경, 얘랑 같다고 합니다. 그래서 밀버섯이 있는 곳에는 능이가 있을 확률이 되게 많다고 하죠. 맞습니다. 여기는 능이가 있는 능이산입니다. 올해도 저희 산에 엄청 많이 왔다 갔습니다, 사람들이. 아, 엄청났죠, 엄청났죠. 너무 많아가지고 저는 재미를 못 봤는데 밀버섯이 이렇게 말라가고 있습니다. 아, 아쉽습니다. 지금 제가 걷고 있는 이 길은 매년 제가 가지버섯, 민자주 방망이버섯을 채취하는 곳입니다. 제가 왜 이쪽으로 해서 올라가느냐? 만약 제가 올라가다가 가지버섯을 발견하면 능이는 끝난 겁니다. 만약 제가 올라가면서 가지버섯을 보지 못하면 깡녀와 돌집행님 능이버섯 기대해 볼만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그런 기대를 해보면서 <laughs> 신나게 즐겁게 올라가도록. 아, 매번 매번 산행이지만 아, 힘들어. 올라가는 건 힘들어. 즐거운 산행을 위해서 버섯은 능이버섯만 있는 것이 아니요. 뚝딱. 아, 시끄럽네. 아, 저희 집 뒷산 옆에 부대가 있어가지고 오늘 사격합니다. 계속 총소리가 어마어마합니다.
아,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총소리가 나도. 자, 이게 지금 멀리서 봤는데, 야, 이거 가지버섯이면은 이거 진짜 끝나는 건데. 야, 아유, 맞습니다. 예쁜 가지버섯입니다. 민 자주 방망이버섯 식용입니다. 아유, 여기도 나왔네. 여기도 지금 여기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예, 이쪽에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가지버섯이 올라오면 끝났어요. 자, 뭐 한 개만 여러분들 보여주기 위해서, 이 버섯은 식용버섯이고 땅에서 올라오는 게 아니고 이 부엽토 낙엽 위에서 이렇게 자랍니다. 썩은 낙엽에서 포자가 형성되면서 이렇게 여기도 있죠. 이건 지금 마치 흙처럼 있는데 아니에요. 보면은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낙엽 위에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아, 가지버섯이 올라왔습니다. 끝났어요. 우리 깡요, 우리 돌집행이, 어? 아마도 능이를 발견했어도 다 녹았을 것 같습니다. 끝났어. 날 버리고 둘이 먼저 가더니 끝났어. 끝났어. 버섯이 능이버섯만 있냐? 세상에 맛있는 버섯이 한두 개가 아니요. 아, 진짜 줍다 줍다가 지금 성질이 납니다. 하여튼 쓰레기가 진짜 너무하네, 너무해. 와, 사람들이 엄청 지나간 자리. 근데 왜 쓰레기? 왜 꼭 커피는 레스비야? 산에서 만나면 왜 레스비야? 일단 죽고 이게 끝이 아니야. 아, 여기도 일행이네. 두 명이었네. 둘이서 같이 버렸어. 어? 야, 아주 그냥 쌍으로 아주 그냥, 어? 잡놈새이들, 잡놈새이들. 이걸 왜 버려? 썩지도 않는 이걸. 야, 이게 무거워? 이걸 왜 버려? 잡놈새이들. 아, 잡놈새이들. 아, 승질나. 승질나. 능이도 끝나는 판국에. 아, 승질나. 아, 나쁜 놈들. 자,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이렇게 솔잎들이 있는 곳에는 요 버섯 작죠? 아, 여기 맛있는 버섯입니다. 황소 비단 그물버섯이라고. 잠깐만, 또 없나? 더? 더 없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있어. 큰 거 있어요. 오케이. 자, 하나 채취하겠습니다. 여긴 다 끝났네. 자, 아우, 싱싱합니다. 자, 황소 비단 그물버섯. 이게 처음에는 이렇게 노란데, 요게 데치면, 아, 빨개집니다. 붉은색으로 바뀝니다. 마치 황소 간처럼. 네, 맞습니다. 식감도 황소 간입니다. 아, 기가 막힙니다. 비리지 않는 황소 간. 아, 그래서 황소 비단 그물버섯. 요 매니아들이 아주 좋아합니다. 독성 없습니다. 데쳐가지고, 자, 소주 한잔 먹고 기름장 딱 찍어서 딱 먹고 되게 맛있는 버섯입니다. 오케이, 아무튼 황소 비단 그물버섯이었습니다. 세상엔 능이버섯만 있는 게 아니요. 뚝딱! 뚝딱! 아유, 하여튼 황소 비단 그물버섯 패스하면서 가게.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야, 확실합니다. 확실해. 끝났어. 능이 끝났어 이제. 아, 자, 요거 가지버섯 같습니다. 네, 확인해 볼게요. 밑에가 두툼하게. 야, 아유, 민자주 방망이 버섯. 아, 참 맛있을 때입니다 요거. 야, 세 개. 여기 들치면 요건 작네. 요건 작아요. 너무 작아. 패스. 자, 요런데 이렇게 들쳐봐야 돼. 여기 나오면은 들쳐봐야 돼. 포자가 형성되고 있고요. 뭐야, 아, 여기 또 있네. 큰 거 있죠? 이야, 민자주 방망이 버섯. 일명 가지 색깔 보라색이라고 해서 BTS 버섯. 이건 제가 지었습니다. <laughs> 가지버섯. 예, 보통 가지버섯이라고 부르죠. 보라색 아닙니까? 예쁘죠? 벌써 이렇게, 와, 작년에는 한 10월 중순에서 말쯤에 이 가지버섯을 제가 한 거로 기억을 하는데, 야, 이렇게 빨리, 이렇게 빨리. 오케이. 자, 여러분, 가지버섯은요, 이렇게 가시 다 피기 전에 지금 이 상태가 완전 A급입니다. 네. 과감히 밑에는 이렇게 잘라서 이거는 다시 묻어줄 겁니다. 포자는. 네. 맛있겠죠? 여기 많습니다. 자, 황소비단 그물버섯. 어우, 상태 너무 좋습니다. 예. 이것도. 야, 좀 채취를 해야겠는데요. 자, 이렇게 깨끗한 것만. 깨끗한 것만. 자, 이만큼 딱 좋아. 딱 술안주 한 접시 뚝딱. 더 이상 못 가. 더 이상 못 가. 나 혼자 갇혔다.
아, 김밥. 우리 산골루님께서 싸주신 김밥입니다. 짜잔, 맛있겠죠? 안에 뭐가 들었나요? 짜잔, 잘 먹겠습니다. 산행하다가 중간에 이렇게 먹는 이 김밥 너무 맛있습니다. 경치 보면서 중간 점검 이 또한 A급으로만 깨끗하게 손질해 가지고 담았습니다. 두 봉다리. 좋다. 그리고 김밥. 오케이. 우와. 깡녀랑 돌집 형님은 저쪽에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저는 이쪽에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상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조만간 잠시 후 깡녀와 돌집 형님을 만납니다. 상봉. 아, 거의 뭐 산속에서 혼자 있다가 누구를 만난다는 건 외국 가서 낯선 땅에서 한국 사람을 만나는 그런 느낌이죠. 네. <laughs> 도대체 어디쇼? 능이 맛있죠. 하지만 능이가 버섯의 다는 아닙니다. 이제 능이가 없어지면, 아, 지금 가지버섯도 나오고 있고, 이제 뭐 개금버섯, 뽕나무 버섯, 뭐 느타리버섯, 서리버섯, 뭐 등등 많이 나옵니다. 저 인간들 저기 있습니다. 아, 이게 100m냐?
빰빰빰빰. 산에서 100m는 가깝지 않습니다.
저게 누구야?
오랜만이에요. 아이, 총각! 아이, 총각도 여기 왜 왔어? 응? 총각!
아하. 능이가 다는 아니야.
아이, 총각!
어?
능이 땀나?
왜? 어?
아이, 뭐 이렇게 안 와. 기다리다가 목 빠져서 죽겠네.
맛있는 버섯들이 얼마나 많은데 왜 능이 능이 하는지.
응?
여러분, 그러시면 안 됩니다.
노정강.
아, 저 밥 먹었어요.
혼자?
왜?
드세요.
계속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 얘기할걸.
아, 뭐야.
배고파서 먹었지.
그럼 얘기를 하지. 밥 먹고 있으라고.
자.
아, 진짜 저 총각 안 되겠어. 우리 안 먹고 기다리는데.
아.
의리 없게.
의리 없게 뭐한 짓이야.
자, 합류했습니다. 합체 두 분과 함께 나머지 산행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뚝딱!
죽자!
자, 요쪽이 북쪽입니다. 그러면 요쪽이 맞습니다, 지금.
이쪽 포인트. 거기서 능이를 몇 개 봤죠? 또 있을까요? 뭐가 좀 보이는가? 조심조심 하시게. 능이버섯이 다는 아닐세. 맛있는 버섯이 얼마나 많은데. 부럽다.